자, companion planting 발강이. Companion이란 단어가 원래는 동료란 뜻이고요. 뭐 친구라고 해석해도 되고. 그래서 서로 동료가 될 수 있는 식물들을 심기야. 그래서 이게 섞어 심기입니다. 요게 일단 소재야, 소재. 섞어 심기는 is the chance, 기회다. 기회. 뒤에 to가 꾸며줘야지. 뭐 할 기회? 만들 기회다. 단어 요게 계속 나올 겁니다. 이거 외우네. Prosper.
뭐죠?
자랑이다 이 쌉.
아, 아.
이거 어차피 이거 동의어로 나와 있다가 여기다가 OUS 붙은 거잖아. 그럼 이거 형용사야. Prosper의 형용사. 외우네. Prosper, thrive, flourish.
아니, 아는데.
Prosper, thrive, flourish. 이따 써줄 거야. Flourish. 무슨 뜻이야? 맨날 이거 쓸 때마다 저거 세 개 써줬는데 집에서 보냐 안 보냐? 진상 엎드려. 왜 안 봐?
저 거예요.
제가 왜 엎드려요?
어?
FL 다 몰랐어요.
F L O U R I S H.
아닌데?
몰라? 안 떠올라?
이렇게 크게.
어. 얘네가 번성하다요, 번성하다. 번성하다.
몰랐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식물이니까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잘 자라다. 식물이 번성하다는 잘 자라는 거잖아, 그냥. 그러면 여기는 OUS가 붙었으니까 이 단어는 안 해도 된다고. 저 단어였으면. 그럼 뭐야? 잘 자라는 정원이겠죠. 뭔가 번성하는 정원이야. 그래서 잘 자라는 정원을 만들 기회다. 섞어심기가. 2번 by grouping plants that cooperate instead of compete. 콤마 나왔으니까 거기서 끊어주면 by가 거기 by ing가 거기까지란 말이야. By grouping 그러면 그룹을 지음으로써, 즉 섞어심기 얘기하는 거야. 그룹을 진다라는 얘기가 섞어 심다는 얘기야. 그룹을 지음으로써 식물들을. 근데 that 어떤 식물들이야? Cooperate 협력하는.
뭐 대신에? 경쟁하는 것 대신에. 이렇게. 그래서 식물끼리 경쟁할 수도 있잖아. 뭐 서로 막 악영향을 끼치는 식물들이 또 있을 거란 말이야. 그 경쟁하는 것 대신에 협력하는 식물들을 그룹 지음으로써, 즉 섞어 심음으로써 you get the plant to do the hard work and thrive. 자, get 동사 뒤에 the plants 목적어 뒤에 또 동사 모양 오형식. 그럼 get 뒤에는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아니면은 ing까지 올 수 있다. 여기 물어보겠지 뭐. 그래서 뭐뭐하게 하다란 뜻이고요. 그럼 너는 뭐뭐하게 할 수 있다. 뭐뭐하게 한다. 식물들이 do 하도록 한대. 뭘하게? hard work. 노력. 식물들이 노력을 하게 해요. 그리고 thrive 여기 나왔지. 여기 있죠. 번성하게 한다 이거야. 그 식물들을 섞어 심음으로써 너는 식물들이 노력을 하게 하고 번성하게 한다 이 얘기. A familiar example, 유사한 예시 of 무엇에? 섞어 심기의 유사한 예시는 뭐다? 자, 예시는 이제 뭐다? Combination 피자, combination 뭐 하는 거야? 재료들의
조합.
네, 조합이 좋다는 거죠. 여러 가지를 조합시켜 놓은 게 combination 피자다. 조합이래. 친숙한 예시는 뭐의 조합? Marigold tomato. Marigold가 뭐냐?
키위?
그럼 골드 키위고 새끼야. 골드 붙으면 다 키위요? 벽 박어, 벽에 박어 빨리. 빨리 숨어. 메리골드 나도 몰라 이거. 금송화라는 식물이래요. 금송화. 나 몰라 이거 뭔지. 근데 그거 있잖아. 내가 예전에 이거 사진 찾아봤는데 그거. 노란 꽃. 이렇게 막 무슨 꽃이라 달맞이 꽃이라고 하나?
예?
노란 이렇게 노란 빛깔 꽃이던데.
개나리.
야생에 이렇게 막 어?
개나리.
계란꽃.
개나리는 새끼야 나 개나리 모르겠냐? 아, 계란꽃. 계란꽃 비슷한 거야. 계란꽃. 계란꽃처럼 생겼어 딱. 그래서 일단 몰라도 돼요 뭐. 메리골드와 토마토의 조합이래요. 근데 짝대기 하나니까 얘랑 토마토 조합이래. 즉 메리골드는 repel한대. 자, 뭔 소리인지 아직 모르겠어. 기다려봐. 때려 맞춰봐. 아까 이 단어 나왔죠? Pest가 뭐였어?
해충이었지. 메리골드가 해충을 repel한대요. 근데 that 관계대명사 뭐하는 해충을? 토마토를 좋아하는 해충을 모여준다는 거야.
박멸한다.
서로 협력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토마토를 좋아하는 해충들이 토마토한테 존나 와갖고 막 갉아먹고 있어. 그럼 토마토가 아야 아야 이러겠지. 메리골드야, 모여 좀 해줘. 뭐 해줘 얘가?
죽여줘.
비슷해요.
박멸하다.
네, 그렇게 하면 돼. 얘가 뭐야? 쫓아내다라는 표현이에요. 쫓아내다. Repel이란 단어가 쫓아내다, 쫓아내다. 예? 근데 너네처럼 해석해도 상관없어. 자, 해충을 쫓아낸다. 이게 서로 이제 상부상조한다는 얘기야. 다음 다 봐봐. Different combination of plants. 식물들의 다른 조합들은 can solve, 해결할 수 있어요. Many of your potential garden problem. 많은 너의 잠재적인 정원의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다. 아, 섞어심기의 이점이죠, 이게. 그게 뭐냐? Some plants. 어떠한 식물들은요, be good for, 뭐뭐에 좋다. Nutrition, 뭐에 좋아?
영양.
네. 영양에 좋다. 근데 무엇에? 토양의 영양에 좋다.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어준다 이거야. 아, 당연히 모르겠죠.
뭐가? 아, 오버.
비옥한이란 단어 알아?
네.
뭐?
아는데 설명을 못 하겠어요.
좋은 거. 식물 잘 자라는.
땅이 비옥해.
그러니까 그
좋은 거.
근데 저 어감은 알겠어.
저 역사책에 되게 많이 나와요.
약간
아니 그러니까 그 단어 영어 단어 아냐고. 씨. 내가 단어 해석 뜻을 물어봤어?
아, 영어 단어? <laughs> 모르죠.
모르죠.
나왔던 것 같은데.
저 어디다 써요?
이거 나왔지 않았냐? 우리 나왔었는데 이게.
저,
그러니까 토양의 영향을 그 자리에다가 쓰면 되잖아. 비옥한 토양에 아니 안 되겠구나. 알아는 놔요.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어준다 그 얘기니까. Fertile 이렇게 fertile 이렇게 읽기도 하고. 그래서 몇몇 식물들은요 좋다, 토양의 영양에 좋아요. While 앞에서 끊어주고 반면에 다른 식물들은 이겠지. 그리고 이것도 조심해봐. 이게 some이 나오면 some 짝꿍으로는 others가 나와야 돼. 즉 얘네들은 몇몇 그 다음에 다른 이거란 말이야. 얘네들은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을 때야.
범위가 없어. 양유야! 양유! 보고 있어? <laughs> 빨리 봐, 이렇게. 내 친구들은 존나 많아요. 범위 안 정해줬지? 몇 명인지. 그 중에 몇몇은이라고 할 때는 some friends 이렇게 써. 몇몇의 친구들은 착하다. 그 다음에 나머지 친구들은 나쁘다 할 때는 그냥 others라고 써줘. 여기다 이렇게 쓰면 안 돼. The others라고 쓰면 안 돼요. 왜냐면 the가 붙으려면 범위가 정해져야 돼. 100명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 다음에 some, the others 이건 돼. 근데 범위 없을 때는 그냥 others다. 옛날 겁니다. 옛날에 옛날에 많이 나왔던 문제. 반면에 다른 식물들은요, 아, will attract 끌어들이다 이거죠. Beneficial insect 두 단어로 표현해봐. 뭐를 끌어당긴대?
도와줘.
이걸 두 단어로.
아,
익충.
응. 이익이 되는 벌레잖아. 그래서 이익이 되는 벌레, 익충을 끌어들일 거다. To the garden 정원으로. 됐죠? 자, 이게 장점입니다. 근데 뭐 형광색까지는 안 칠할게요. 그 다음 6번 companion planting 섞어심기는 can be needed 필요될 수 있다. 수동태가 나왔지? As 무엇으로서? Wind protection 바람 막이라고 하면 되겠지 뭐. 여기서 바람막이로서 필요될 수 있다. 그러니까 막 어떤 뭐 큰 어떤 식물하고 같이 심어줘. 그럼 걔가 바람을 막아준다고. 그리고 to provide shade 그늘을 제공하는 것으로서 그늘 제공도 해준다 이거야. 그늘을 제공하는 것으로서 필요될 수도 있다. 그 다음 the benefits are endless 장점들은 endless 뭐예요?
끝이 없다.
끝이 없다. 끝없는, 무한한. 다른 단어.
Infinity.
그 옛날 가수도 있었잖아. 니네 모르냐? 이것도 몰라?
히트.
아니 뭐 힌트 새끼야. Infinite.
알아요. 알죠. Infinite.
네, 여기 동의어입니다. Infinite. 이게 무한한이란 단어야. 그러면 유한한은 뭐야?
피니.
Finite.
맞아요. 있어 저 단어. In 빼면은 finite 돼 finite. 저건 유한한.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되겠죠. Limitless 이런 것도 되겠지. 제한 없는 이런 것도 되겠죠. 그래서 이점은 끝이 없다. 네, 뭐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 지문인데 짧아서. 섞어심기는 협력하는 식물을 모아서 여기다 써줄게요. 여기 장점들에도 써줄게. 토양 개선, 해충 박멸, 그 다음에 익충을 끌어들이는 장점을 제공함. 쉬었다 합시다 이제. 좋았어.
잠 다 깼.